대학가 근처에는 학생들이 사는 원룸이 밀집해 있지요. 학교 근처에서 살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부산으로 학교 다니러 온 학생들은 이 근처 원룸에서 많이 삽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학가 원룸촌에서 범죄가 자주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오늘 원룸촌이 범죄에 취약한 이유가 뭔지 짚어보고요. 원룸촌의 범죄 예방을 위해서 필요한 게 있다면 뭐가 있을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 부산디자인진흥원의 최민준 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재단법인 부산디자인진흥원 최민준 팀장입니다.
예. 그 남구 대연동의 이제 대학가 원룸촌 여기가 이제 범죄의 대상이 되고 있다, 타겟팅이 되고 있다 해서 이전에도 한번 일어났을 때 뭐 여러 가지 방안들이 나왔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도 또 유사 범죄가 일어나서 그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네. 요 해당 지역은 부경대, 경성대 등 주변에 대학이 많아 1인 가구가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
예, 예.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1인 가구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 2019년 기준 1인 가구 수가 614만 가구로 전체 가구의 30.2%를 차지했습니다.
음.
원룸이라는 장소의 특수성 때문에 범죄가 발생한다기보다는 1인 가구가 범죄에 더 취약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일상활동 이론에 따르면 잠재적 범죄자, 적절한 표적, 보호 능력의 부재라는 세 가지 조건이 만족될 때 범죄가 일어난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1인 가구는 집을 비우는 시간도 길고 범죄가 집안 내에서 발생한 경우 대응할 능력도 낮아서 상대적으로 다인 가구에 비해 범죄 표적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예.
네, 뭐 건물 자체보다는 혼자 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범죄에 노출되기 더 쉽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번에 대연동에서 발생한 범죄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 원룸 뒤편 배관을 노렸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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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요거는 요런 거는 좀 어떻게 뭐 좀 해결 방법이 있습니까?
국토부에서는 범죄 예방 건축 기준을 고시를 했습니다.
예.
건축물별로 범죄 예방 공통 기준을 세우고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해당 기준을 살펴보면 건축물의 외벽에 범죄자의 침입을 용이하게 하는 시설은 설치하지 않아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음.
하지만 현실적으로 가스 배관을 설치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예, 예.
가스 배관을 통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가스 배관에 가시 덮개 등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음.
가스 배관을 잡을 수 없어 가정 내 침입을 사전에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특수 형광물질을 도포하는 것입니다. 평소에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특수 조명을 비추면 흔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네, 또한 가스 배관을 창문 등이 없는 곳에 배관 사이를 넓게 설치하고 사람들의 통행이 잦은 방향에 설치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 안 그래도 특수형광물질 이거 뭐 봤는데
음.
네.
이게 범죄가 일어난 다음에 이제 범인을 잡기가 좋은 거니까
네네.
네네.
그 예방적인 측면에서는 뭐 가시덮개 뭐 이런 것들 뭐 같이 하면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 범죄 예방을 위해서 CCTV의 그 방향 이런 것들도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디테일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자세한 내용을 좀 짚어주실까요?
네. 범죄 예방 디자인 개선을 추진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추진하는 것 중에 하나가 CCTV 설치입니다.
예. 예, 예.
예, 지난 2019년에 추진한 안심마을 조성사업 대상지 주민 만족도 조사에서 응답자의 48.9%가 사업을 통해 설치된 시설물 중에서 CCTV가 가장 만족도가 높다고 응답하셨습니다. 실제로 사업 추진을 위해 현장을 방문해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보면은 CCTV 설치를 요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예.
범죄가 발생하더라도 CCTV를 통해 범인을 잡을 수 있다는 기대 심리가 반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범죄자의 입장에서는 CCTV가 자신을 감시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CCTV가 설치된 지역에서는 범죄를 저지르려 하지 않게 됩니다. CCTV 설치 수가 1% 증가할수록 5대 범죄 발생 수는 0.08% 감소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CCTV가 설치되어 있더라도 주민은 이를 인식하지 못하거나 실제 설치된 수보다 적게 인식하기도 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CCTV 설치만큼이나 CCTV가 설치되어 있다는 인식을 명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아하.
음.
즉 CCTV를 설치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CCTV가 설치되어 있다는 표지판을 부착하거나 쉽게 인식이 될 수 있는 색상 등을 활용해서 가시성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아 근데 CCTV 있음 이렇게 해 가지고 딱 표지판을 해 놓으면 고기만 또 피해 가지고 범죄를 저지르는 나쁜 사람이 있지 않을까 그것도 좀 걱정이긴 하네.
근데 그리고 요즘은 CCTV도 뭐 미관상인지
예.
네.
모르겠는데 잘 안 보이는 CCTV가
네.
네네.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CCTV가 있다라 그러면 사람이 좀 이렇게 덜컥 겁이 나서 한번 생각하고 이제 범죄를 좀 억누를 수 있는 게 있는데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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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CTV 사각지대를 분석을 해서 사각지대가 최대한 없도록 설치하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예.
네.
네.
어쨌든 CCTV가 있으니까 이쪽은 좀 조심을 해라 하는 경고로, 조심이 아니고 이건 아예 경고지. 큰일 난다.
<laughs>
요렇게 다 잡겠다. 요렇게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 근데 외벽도 또 범죄에 취약하다는데 이건 왜 그런 겁니까?
가스 배관을 포함해서 외벽에 설치된 시설이 거주지 내로 침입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기도 합니다.
음.
외벽에 설치된 배관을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시설물 등이 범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음.
앞서 말씀드린 국토부의 범죄 예방 건축 기준에도 외벽에 침입에 이용될 수 있는 요소가 최소화되도록 계획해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층의 경우는 방범창을 설치해서 외부로부터 침입을 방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야 합니다. 외부 수목의 경우는 건물과 일정한 공간을 두고 식재하고 낮은 관목으로 시야 확보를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서 지저분한 환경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공폐가에 관리되지 않는 외벽이나 열려있는 입구, 깨진 창 등은 범죄 발생에 대한 불안감을 높이기 때문에 밝고 깨끗한 외벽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범죄 행위를 위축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CCTV도 있다
예.
예.
하고 외벽도 좀 깨끗하게, 예.
네네.
유리 같은 것도 혹시라도 손상이 있을 때는 그거 빨리 교체해가지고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깨끗하게 만드는 것도 범죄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다.
네네.
그래요. 그 새로운 뭐 방범 가이드라인 1인 가구 밀집 지역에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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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인 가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1인 가구를 위한 다양한 제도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예.
서울시는 2019년 제1차 1인 가구 지원 기본계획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이 계획은 사회적 관계망 형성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습니다.
음.
여성 1인 가구 안전지원 내용도 담고 있는데요. 디지털 방범창, 창문 경보기, 휴대용 경보기, 현관문 보조키 등 안심홈 4종 키트 설치를 지원하는 것 등이 그 내용입니다. 1인 가구는 필로티 가구의 원룸이나 빌라 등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예.
필로티 구조의 현관은 누구나 숨어 있어도 알 수 없을 정도로 조도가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주자가 불안감을 많이 느끼는 주 출입구의 범죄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서 필로티 구조의 출입구는 다른 곳보다 조도가 밝아야 합니다.
음. 네네.
센서 등 및 외벽 등 설치를 통한 조도 개선으로 거주자의 범죄 불안감을 낮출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공동 출입구의 경우 비밀번호 입력을 통해 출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최근 택배 및 배달 횟수가 많아지면서 이러한 출입 통제 시스템도 무용지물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안심 택배 시설을 통해 외부인의 거주지 내 출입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막다른 길과 이어져 있는 입구의 경우는 공동 출입구, 이격 공간, 가림막 설치 등을 통해 외부인 출입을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공간 배치와 시설물 설치를 통해 영역성을 강화해 공적 공간과 사적 공간의 분리를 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바닥재, 재료, 색채 등을 다르게 하여 영역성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조도 개선 및 CCTV 설치 등이 범죄 가능성을 낮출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비공개와 CCTV가 사생활 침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 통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네.
네.
네.
사실 뭐 내가 소유하고 있는 원룸에서 이런 사고가 일어나면 참 안 좋은 일이니까 이 건물주들이 조금 그런 데 조금 더 신경을 쓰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제 이 부산시하고 기초지자체가 범죄 예방 디자인 조례를 만들었다는 걸 들었는데 근데 요게 뭐 원룸촌은 빠져 있다든가 뭐 그래갖고 무용지물이란 얘기가 있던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뭐 무용지물은 아니고 지자체들도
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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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한 조례를 근거로 범죄 예방 디자인을 위한 사업들을 많이 추진해 오고
그렇죠.
네.
있습니다.
음.
공공 공간에 있어서는 지자체들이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개인 건축물이나 개인의 토지 등의 사적인 공간에 있어서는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예.
그러한 점에서 지자체만의 노력으로는 힘든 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음.
네.
말씀 들어보니까 참 그렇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진짜 원룸촌 이렇게 쭉 가보면은 주차장이 너무 어두워가지고 말이죠.
네.
네.
네네.
그 지나가다니는 사람도 좀 무섭거든요.
음.
그런 거 보면은 그 사람이 최소한 있으면은 거기에 이제 불이 환하게 밝혀지는 것만으로도 범죄가 충분히 예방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예, 여러 가지 대책들도 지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결국은 이런 대책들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이제 예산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죠?
네네.
예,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지금까지 부산디자인진흥원 최민준 팀장이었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은.